지금 나만 불편한가? 누구에게 언성을 높이는 것이냐? 합방? 나는 누구랬지? 박음재마저 형편. 이 집구석 나만 불편한가? 네가 보기에는 어떠하냐? 나 또한 믿어지지 않는. 내가 약조를 했다. 나는 꼭 알아야겠다. 지금 나만 불편한가? 불편해졌다. 지금 나만 불편한가? 나는 이 동궁전에 들어와 69,329시즌을 보냈는데 단 한 번도 웃어본 적이 없다. 그릇 안에 있는 이 시커먼 것 나만 불편한가? 그릇 안에 있는 이 시커먼 것 나만 불편한가? 이 집구석 나만 불편한가? 지금 나만 불편한가? 감히 누구에게 언성을 높이는 것이냐? 안내하거라!
어째서 며칠이 지나도록 차도가 없어.
그런 소리라면 필요가 없겠다.
가진 게 딸랑 지 몸뚱아리밖에 없어.
아유, 할 줄 아는 게 엄청 많은데 시골 마을에서 뭐 하나 보여줄 방법이 없네요. 지금 나만 불편한가? 내 분명 손끝 하나 닿아서는 아니 된다 했을 텐데. 밤사이 대체 내게 무슨 짓을 한 것이냐? 분이 질투라면 질투가 맞을지도 허락하겠다. 잡아도 좋다. 전날 날씨가 엄청 더웠죠? 저도 비장한 마음으로 즐겁게 그리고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니다!
잠깐만. 원득이 오빠 저렇게 친절하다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내주셨던 왕세자 율께서 먼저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나만 불편한가? 원효 광부를 모두 혼인시키라. 누구랬지? 이 상황 나만 불편한가? 더럽고 아니고 더는 머물고 싶지 않구나. 일로 와! 한 맹겨 보더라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그래야 결정을 할 수 있을 것이다.